일단 에오스 블랙 1시간 정도 플레이 해봤는데 굉장히 저는 실망했습니다. 이게 2024년도 4월에 나온 게임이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하고 불쾌한 게임이에요. 요런 제가 이제 좀 실망스러운 내용들을 좀 뽑아봤는데, 일단 NPC 대화 중 애니메이션이 엉망이다. 근데 지금 아까 퀘스트를 잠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제는 이 NPC 자체도 애니메이션이 없어요. 초반에 잠깐 이제 NPC들이 나오는데 걔네가 애니메이션이 되는데, 또 원래 보통 looping이 되면은 처음과 끝이 애니메이션이 이게 같아가지고 계속 자연스럽게 이제 무빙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뚝뚝 끊어지는 그런 좀 정성이 안 들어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굉장히 실망했고, 뽑기 연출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지. 보통 이 뽑기를 할 때 보면 뭔가 그래도 이 기대감을 주면서 뭔가 재미를 주는 요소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, 이 게임은 그런 뽑기 연출 자체도 조금 밋밋하면서 개연성도 없고 퀄리티도 떨어지고 굉장히 좀 안 좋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어허? 이건 희귀 이상인데? 정신 나간 모험가 이름부터가 씨, 정신 나갈 것 같네. 중국 패밀리어 소환권. 어? 이거 무조건 희귀는 하나 나오는 건가? 10뽑 하면? 뭐야? 연출이 너무 뜬금없고 이상한데요? 레드가 양대 마켓 1등 한 거 맞아? 이거 완전 그래픽도 개쓰레기에다가 <laughs> 느낌 졸라 없는데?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PC 클라이언트가 없다. 아무리 모바일 게임이라도 요즘 PC 클라이언트로 많이 하시기 때문에 PC 클라가 없다는 거는 그만큼 준비를 안 했다는 소리로 밖에 안 보이거든요. 그리고 UI 자체도 너무 좀 좋지 않아요. UI가 그냥 뭐 깔끔하다 하면 깔끔할 수 있는데, 보시면 이 전체 창도 보면 이 게임 화면 창을 너무 침범을 많이 하고 있죠. 퀘스트도 그렇고 크기 조절도 좀 안 돼 있고 전체적으로 UI가 굉장히 불쾌합니다. 이런 거 애니메이션 보시면 끝이랑 시작이 계속 안 맞죠. UI도 조금 이게 통일성이 없고, 자, 그리고 지금 나오는 영혼 가면, 이 영혼 가면 시스템이 이제 그 VIP예요. VIP 시스템이 있습니다. 영혼 가면이 뭐냐면 내가 볼 때 이게 VIP인데, 뭐냐면 우리가 뽑기를 하잖아요. 뽑기를 하면 이 영혼체라는 게 이제 뽑기입니다. 변신이거든요. 변신. 이 친구가 뭐냐면 합성을 했을 때 얘네 합성을 했잖아. 남은 것들이 이제 합성해가지고 뽑아냈어. 그럼 이제 위그드라실의 어떤 요런 게 떨어져요. 내 인벤토리에. 위그드라실의 잎이 떨어지거든. 요거를 모아서 영혼 가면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. 업그레이드 하시면 이제 공격 속도라든지 뭐 아니면 공격력이라든지 이런 게 올라갑니다. 그래서 과금을 많이 하신 분들은 영혼체가 많이 이제 나올 것이고, 그 영혼체가 이제 합성을 하다 보면은 이런 승급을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등급을 올리면 최대 공격력 2, 방어 7, 명중 4, 공속 3%까지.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라고 볼 수 있지만 그래도 VIP 시스템도 조금 있습니다. 굉장히 저는 뭐 그래픽도 좀 별로인 것 같고 전체적으로 이 게임을 해야 되는 의미를 저는 못 찾겠어요. 차라리 제가 며칠 전에 했던 롬이 좋아 보입니다. 롬이 굉장히 선녀로 보여요. UI들이 이게 진짜 그 대학생들 졸업작품 정도로 보이네요. 퀄리티가 진짜 좀 뭐랄까 투박해요. 투박하고 한국 게임의 현실. 사실 딱 그 중국 게임 느낌 나거든요. 양산형 중국 게임. 기적의 검 뭐 이런 거 보는 느낌인데, 네. 일단 아직은 과금 요소를 살펴볼 수가 없습니다. 베타 시스템이라서, 베타를 하고 있는 기간이라서 아직 얼마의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고, 뭐 뽑기는 뭐가 유료 재화고 뭐는 이 게임 캐시를 통해서 얻을 수 있고 이런 건 이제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고, 또 뭐 사실 이런 이제 리니지라이크가 뭐 그래픽 보고 하겠습니까? 그냥 성장이 재밌고 득템이 재밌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실제 런칭을 했을 때는 또 그 런칭했을 때의 느낌을 또 봐야 되기 때문에 그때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 리뷰를 좀 남겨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좀 뭐랄까 첫인상 딱 해봤을 때 외형적으로 그래픽 부분이 좀 크죠. 이런 부분으로 좀 살펴봤는데, 의뢰해서 만든 걸까요? 중국에다가? 그건 아닌 것 같던데. 그건 아닙니다. 그 쇼케이스랑 이런 거 보니까, 영상 보니까 열심히 만든 것 같던데, 기획자도 얼굴 나오고 뭐 다 나오시더라고. 네, 굉장히 실망스럽네요. 게임이 별로인 수준이 아니라 그냥 쓰레기입니다. 쓰레기. 이거 할 바야 저는 롬을 추천드려요. 롬은 굉장히 괜찮은 게임이었어. 이거 보니까. 열심히는 모르겠네. 아무튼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차라리 별이 되어라 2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